건강한 동호인 건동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는 오늘 중곡문화체육센터에 왔습니다. 자, 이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체육관동과 도서관동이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에는 4층에는 대체육관, 3층에는 문화교실, 1층에는 헬스장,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중곡역에서 뛰어서 15초 정도면은, 뛰어서 20초, 뛰어서 20초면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 체육관에 왜 왔냐면, 오늘 체육관 내에는 헬스장에서 엄청난 분들이 저희에게 운동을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 광진구 체육회에서 가장 몸 좋은 사람들입니다. 맞지? 광진구 체육회에서 근육량이 가장 많은 사람, 광진구 체육회에서 몸무게 가장 많이 나간 사람이 왔습니다. 저희가 한번 보디빌딩 선수들에게 배워보면서 근육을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Go go go! 둘, 드디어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저번에 우리 아차산에서 찍었던 분도 한 분 계시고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신데, 자, 한 분씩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광진구청 소속 보디빌딩 이준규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진구청 소속 65kg급 선수 이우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진구청 소속 이진원 보디빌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진구청 소속 마이너스 60kg 김태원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진구청 소속 라이트 헤비급 유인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진구 체육회 이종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분들께 우리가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게 뭐가 있을까? 제일 인기 있는 게 뭐야? 제가 사실 얼굴이, 준규 코치님 얼굴이 작으신 편이고 저는 큰 편이에요. 저 옆에다 갖다 놓죠?
아닙니다. 비슷합니다.
좀 비슷해요? 제가 뒤에 있어도 더 크죠? 그리고 어깨는 일반 어깨인데 어조비처럼 된 거, 어조비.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크고 어깨가 좁은 사람들 어깨 넓히는 방법 하나. 종현 선생님, 평소에 그 가슴 운동 좀 부족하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슴 운동 두 번째. 좀 있으면은 여름이잖아요. 좀 있으면 겨울인가요? 겨울에도 힙업이 중요합니다. 애플힙 만드는 거 세 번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Go go go!